<laughs> 영상 찍고 있어. 화이팅.
이거야.
혹시 쿠키 뭐가 제일 많이 나가요?
쿠키 레드벨벳 제일 많이 나가요.
아, 그래요? 그러면 하나씩 주시고 레드벨벳은 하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에이. 피노키오 공댕. 분장 받으러 갑니다. 수유?
사람들 단톡에 해가지고 수육하는 거지.
아, 그렇게 해가지고.
우린 몰라가지고. 어차피 다 같이 먹을 거.
아, 손 아파.
너한테 그거를 보내줄게.
오늘 저희 2월 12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부산에서의 마지막 날 4회차, 5회차 공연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낮 공연, 4회차 공연 테스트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라큘라 헤이! 부산에서의 첫 공연이자 마지막 공연. 4회차. 자, 아드리아나 김하성. 헬싱 김범래. 인트로 유승우. 연예인의 열.
자, 갑니다. 나는 피를 빨고 있고
나는 피는 물을 빨아. 아, 드라큘라.
들어가도 돼요?
네.
네.
언제까지 이따위 몸으로 살 거야? 언제까지 이따위 몸으로 살 수 없잖아.
분장실에 말씀드립니다. 공연 시작 5분 전입니다.
부산 안녕. 안녕.
부산 안녕. 이율리 VLOG 화이팅!
화이팅! 좋아요. 구독.
Hi. 드라큘라 보러 왔어요.
어? 이 편지는
드라큘라 초대장입니다.
어디 나오나요?
사전에 인터뷰 준비되셨으니까 <laughs> 얘기를 하셨어야죠. 잠시만.
안녕하세요. 벌써 찍고 있는 거야? 근데 왜 아무 말도 안 해?
근데 피디님 있어.
근데 중요한 건 다 못 먹잖아? 그럼 어떡하지? 가? 아니, 저녁에 오나?
하고 있고요. 오늘 캐스트 드라큘라 안지우, 김범래, 이병찬,
나는 피를 빨고 있고
너는 피눈물을 빨아 핫 드라큘라.
진짜. 아, 사진 찍으려고 일로 배 내밀어.
이거 해주세요.
이렇게 딱 이렇게.
십자군 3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언니 저 뭐 하셨어요?
그거 코를 봐, 코. 맞아, 맞아, 맞아. 아, 응? 더, 코 봐. 맞아. 더, 뭐야. 뭐라고?
뭐 왔어요?
여기 이 인중 <laughs> 눈썹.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음악 시작 5분 전입니다. 음악 시작 5분 전입니다. 전체 캐스트분들께서는 스탠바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 부셔버리기 전에.
언니.
진짜 여자가 진짜.
근데 볼 사람도 없는데 왜 하는 거야?
무서워요.
얼마나 너네 부모님이랑.
3천 거의 4천 나온 것 같은데.
뭐 그 법 같은 거 썼어? 돈 주고?
알바 준 거야, 알바?
그 정도로 돈 주고 써요? 몇만 원 돈 주고 쓸 만한데.
율?
율.
리.
이거?
아, 맞아요. 피디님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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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림 설정까지?
피디님 제 노래 들어주시고 그거 해주세요.
신고해야지.
<laughs> 아, 뭐로 신고해요? 부적절한 언어만.
보호 대상 집단에 대한 증오심표.
아, 왜 다 신고해요?
너 이거 근데 진짜 신고 한 번만 해도 재수 없으면 그거 될 수도 있다.
진짜요?
어, 한번 해볼래?
아니, 아니, 절대. 네버, 에버. 아, 싫어요 누르면 이제 퍼센트 낮아진다고요. 100% 확 이제 막 좋아요 100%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싫어요 누르면 막 97점 몇 막 이렇게 되고.
진짜 그런 게 있구나.
저희는 9시 반에 회식이 있어서 회식 가기 전에 씻고 가야 됩니다. 체력 소진이라 너무 힘드네요. 배고픈데 먹을 힘이 없는 것 같아요. 같이 방 쓰는 정주 언니가 먼저 씻고 제가 씻으러 갑니다. 근데 저 속눈썹을 안 띄었어요. 속눈썹 띄고 나와야 되는데. 아무것도 하기 싫어. 아무것도 하기 싫어. 아, 그리고 그 댓글에 그 앙상블 노래 중독성 있으시다고 연습하는 거나 이런 거 올려주실 수 있냐고 그랬던 댓글이 있었는데, 근데 어떤 노래를 말씀하시는 건지 저도 궁금하긴 한데, 지금 한번 불러볼까? 제 마지막 구원에서 평범한 삶을 원했던, 평범한 사랑을 꿈꾸었던, 소박한 꿈을 쫓았던, 끝내 허락받지 못했던 욕망이 가득한 세상, 그의 꿈 짓밟았네. 운명이라 그에게 말하며 고통을 강요했네. 둔 운명이란 이름에 짓밟혔던 그 사랑, 그 사랑이 모든 것을 다 이겼네. 영원히 영원히. 두려움에 떨고 있는 사람들, 죄 없는 자 걱정할 필요 없어. 죄가 많은 인간들 빨지. 남의 땀을 훔쳐먹는 인간들, 피눈물을 먹고 사는 쓰레기들, 비만 별기, 남의 땀을 훔쳐먹는 또 하나의 흡혈귀. 쿵짝 쿵짝 쿵짝. 나는 피를 빨고 있고 너는 피눈물을 빨. 위선 떨며 감췄지만 너 역시도 흡혈귀야. 아오. 위선 떨며 감췄지만 너 역시도 흡혈귀야 할 때가 제일 힘들고 제일 고비예요. 그때 진짜 숨이 여기까지 턱 끝까지 이렇게 차오르는 기분이 들어서 그때가 진짜 아주 아주 힘듭니다. 하지만 저희 배우 언니 오빠, 저를 포함한 언니 오빠들은 아주 헐떡이면서 투혼을 발휘하죠. 흡혈귀는 투혼 그 자체. 그리고 또 뭐 있었지?
하늘의 축복이 땅에 가득해 가득해 영광의 시간 영원히 멈추지 않으리. 모두 다 함께 춤추며 노래해 노래해. 이젠 더 이상 이 땅에 전쟁은 없으리. 함께 피 흘렸던 시간들 이젠 추억 속으로 사라져. 새로운 생명 탄생을 축하해 축하해. 세대를 뛰어넘으리 하늘의 축복이. 모두 다 함께 춤추며 노래해 노래해. 드디어 찾아왔다네 평화의 시대가. 모두 함께 외쳐 드라큘라. 벌써 몇 번째 셀 수도 없어. 이것도 있고, 저의 최애곡은 그 중에서 저희 앙상블 노래 중에서는 뭐가 있을까? 그 구원, 마지막 구원이 가장 저는 멜로디도 그렇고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뚠! 저희 회식하러 왔어요. 부산 안녕. 비 온다.